포스코 뉴스가 나왔잖아요. 에이치엠엠 인수. 에이치엠엠을 인수해서 이제 운송 쪽 가겠다. 근데 주가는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 빠지는 건 당연해요. 왜냐하면은 인수를 하는 기업은 인수하면 돈 써야 되잖아요. 유동자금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유보자금이 나가기 때문에 사실 주가는 떨어질 거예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보면은 남들 손 안 나갈 때 그 산업이 죽는 산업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들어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이차전지 가지고 상처받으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공포감을 이기시고 이차전지를 투자를 하실 필요가 좀 있다.
매달 십 일 간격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무료 특강 아래 링크에서 신청하세요.
최근 이차전지 섹터가 전반적으로 급락을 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주가가 빠진 이유와 현재 이차전지 업황과 수급 현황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차전지 빠지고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수급적인 요인이에요. 오히려 에코프로 비엠 같은 기업들이 실적은 살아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실적이 제가 봤을 땐 최악의 시기는 지나갔습니다. chasm 끝났어요. 제가 봤을 때는 끝났는데, 원래 어떤 한 새로운 업종이 나오게 되면은 그 업종이 처음에 기대감을 많이 가지잖아요. 그럼 진짜 정말 포모를 느낀 물량들이 엄청나게 들어오죠. 정확하게 뭔가 분석이 된 물량들이 아니고 그냥 친구 사니까 따라가 뭐 이런 느낌 물량이 들어오는데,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은 그런 물량이 털리는, 소화가 되는 시점이 있는데 그게 뭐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몰라요. 근데 지금은 그 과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 많은 부분들이 소진이 됐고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저는 좀 지켜봤어요. 이게 예전에도 그런 산업이 되게 많았지만, 그런 업종 되게 많았지만, 만일 그쪽에 이제 업에 종사하는 기업들이 많고 그 업이 진짜 앞으로 뭔가 미래를 이끌어주지 못하고 기업의 어떤 성장성을 만들어주지 못하면은 거기에 있는 기업들이요, 투자를 줄입니다. 투자를 안 해요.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 배터리 삼 사 포함해가지고 에코프로 그룹들이나 다 포스코 그룹이나 투자를 줄였습니까? 아니요. 투자 늘렸어요. 자, 여러분 항상 기억하실 게 뭐냐면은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싶잖아요. 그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게 과연 주가 빵빵 터지고 막 시장 경기가 엄청 좋을 때 점유율을 올리기 편할까요? 아니면은 남들 다 포기하고 나 안 해, 아, 나 이거 진짜 망할 것 같아 라고 정말 급락할 때 시장 점유율을 올리기 편할까요? 치킨 게임이라는 표현 아시죠? 그게 왜 나왔는지 아십니까? 치킨 게임이라는 표현이? 치킨 게임이라는 표현의 이게 어원을 살짝 말씀드리면, 인터넷 검색해보면은 막 뭐 옛날에 뭐 미국에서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때 당시에 뭐 청년들이 뭐 서로 라이벌 관계에서 뭐 자동차를 타가지고 막 달리다가 피하면은 이제 걔가 진다 해가지고 걔를 뭐 취기라 불러서 이제 겁쟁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자동차의 앞부분 아니면 비행기의 맨 앞부분을 뭐라고 부릅니까? 칵핏이라 부르죠. 칵핏. 비행기 맨 앞부분 칵핏, 칵핏이라 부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에프원 좋아하시는데 에프원 앞부분을 칵핏이라 부릅니다. 근데 그 칵핏이란 걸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은 그게 뭐냐면은 투계장이에요. 투계장. 닭 싸움장. 네, 닭싸움이죠. 칵이 보면 수탉이잖아요. 그러니까 칵핏이 수탉끼리 싸움 붙이는 투계장이에요. 거기서 나온 용어가 맞아요. 치킨 게임이. 그러니까 치킨 게임 혹시 보신 분, 닭싸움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서로 막 피 터지게 싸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누가 하나 딱 도망가게 되면 이제 끝났다 이러는데 이긴 닭도요, 온몸이 피투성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치킨 게임을 걸면요, 반도체도 어디든지 간에 승자도 피투성이에요. 이런 거거든요. 자, 그런 개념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가 볼게요. 일단 지금까지 이렇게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됐잖아요. 그죠? 많은 기업들이 이런 상황에서 결국은 경기가 진짜 안, 이제 막 이 산업이 너무 힘든 것 같아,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치킨 게임이 진행이 된 거죠. 서로서로. 그랬을 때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아 이거는 진짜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는 산업이야 라고 하면은 어떻게든 버팁니다. 어떻게든 버텨요. 개발하고 더 노력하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좀 지켜봤어요. 과연 2차전지 이 업종 자체가 어, 우리나라 미래를 어, 살릴 수 있는 업종 중에 하나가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2차전지가 반도체를 대체한다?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업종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근데 십 년 전만 하더라도 2차전지 없었어요. 여러분 모르셨잖아요. 생겼죠? 근데 이제 2차전지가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달려들고 매출이 만들고 이윤 창출이 되면서 우리나라를 선도할 수 있는 업종군의 상위권에 올라온 게 맞긴 맞아요. 자, 그런 상태에서 치킨 게임이 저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정말 잘 버텼다 생각합니다. 투자 줄인 기업들이 있어요. 아니, 공장 뭐 증설하는 거 좀 delay 시킨 거야 어쩔 수 없죠. 그 비용 가지고 차라리 딴 거 쓰는 게 나으니까. 근데 정말 많이 투자하고 막 광산 인수하고 지분 투자하고 이랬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 면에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가 앞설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씨에이티엘이나 이런 기업들도 원래는 뭐 단독으로 되게 잘 나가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씨에이티엘이 전 세계에서 배터리를 제일 많나, 많이 판다 하지만 그 어디다 제일 많이 판지 아세요? 비야디한테 제일 많이 팔아요. 중국 기업들한테. 근데 아시겠지만 또 중국의 전기차가 전 세계에서 인도량 일 위다 그러잖아요. 테슬라가 밀렸다 그러죠. 근데 중국의 전기차는요, 백 대 내보내죠. 그럼 구십칠 대를 그냥 자기 나라에서 삽니다. 비야디 누가 사요? 혹시 여러분들 비야디 보신 적 있어요? 환상 속의 차 아닌가? 비야디 보면 뭐 유럽에서 팔린다는데 제가 물어보니까 유럽도 여전히 테슬라예요. 여전히 테슬라고요. 뭐 예전보다는 좀 많아지긴 했겠죠. 그리고 최근에 뭐 테슬라가 중국에서 뭐 비야디한테 밀렸다라 이게 나오고 뭐 차이가 없, 테슬라는 뭐 사십 퍼센트가 급감했는데 뭐 비야디는 뭐 몇십 배가 올랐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 둘 차이 몇 대 나는지 아세요? 삼, 사천 대밖에 차이 안 나요. 근데 테슬라는 아시겠지만 모델 Y long range 모델이 솔드 아웃이에요. 중국 내에서 솔드 아웃이에요. 이런 건 하나도 안 나오죠. 이런 걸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중국은 항상 많이 찍어가지고 이거를 해외 팔, 해외 팔아야 되는데 테슬라는 사실 전 세계 대상 다 팔잖아요. 우리 뭐 차 끌고 나가면 테슬라 뭐 그냥 보이잖아요. 이게 시장 점유율이지, 리얼 시장 점유율이지, 자기들이 생산해서 자기들이 다 소비하는 게 뭐 시장 점유율이에요. 중국은 그러고 있잖아요. 중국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일본에 먼저 진출했어요, 비야디가. 정말 박살이 났죠? 근데 이제 부끄러우니까 어떤 식으로 기사를 냈는지 아십니까? 중국 비야디가 일본에서 도요타를 이겼다. 이것만 보면은 사건 같죠, 정말. 아니, 도요타? 도요타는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제일 많이 팔리는 차종인데 전 세계 거의 top one급의 자동차인데 놀래죠? 근데 여러분들 도요타는요, 전기차 할 수 있긴 있는데 그렇게 전기차에 그렇게 되게 이렇게 진심인 기업은 아니에요. 거의 하이브리드 위주로 들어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기사를 낸다니까요. 그 우리나라도 비야디 들어왔죠. 진짜 안 된다 그랬어요, 저는. 일본이랑 똑같이 될 거라고. 어떤, 어떤 매장을 지나가다가 다들 열심히 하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비야디 매장이 문을 닫아 불 껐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직 한 대, 한 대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지인분 중에 한 분이 봤다라고 하더라고요. 동네에 하나 세워져 있다고. 근데 우리나라 자동차 이 안전평가에서 비와이디가 또 안전평가 사 등급인가를 받았어요. 안전하지 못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저는 아무리 기사를 그렇게 내고 아무리 언론 플레이를 그렇게 해도요, 핵심은 바뀌지 않는다 봐요. 결국은 이제 비와이디는 그동안에 어떤 굉장히 포장이 많이 됐는데 다 벗겨진 거죠. 그 사이에 우리나라 현대기아차 얼마나 잘했습니까? 미국에 진출했고 잘 팔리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또 많은 기업들이 전기차 뛰어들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뭐 독일 같은 데는 오히려 이제 좀 포기를 하고 이 이차전지가 들어간 전기차 시장이 재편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역시나 최후의 승자는 누구다? 테슬라다. 테슬라가 최근에 가격을 다시 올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롱 모델은 다 솔드 아웃 됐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팩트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굳이 뭐 최근에 이차전지가 밀린 거는 그냥 수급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그런 건 마음 쓰실 필요 없고요. 올해 이제 삼 분기, 사 분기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이 관련 기업들의 실적이 다 살아나는 분위기로 갈 것이다 하고, 또 꽤나 많은 기업들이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들한테 배터리 달라고 하는 상황이잖아요. 실적으로 나올 겁니다, 이제는. 그리고 올해 워낙 안 좋았죠. 자, 그러면 이제 내년에 조금만 좋아져도 확 좋아 보이는 효과가 발생하잖아요. 기저효과. 그런 게 발생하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지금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은 계속 좀 매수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고, 그리고 힘드시더라도 조금 더 버티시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엘지엔솔이 벤츠 전기차의 배터리 공급을 한다는 뉴스가 나와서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졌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나라들 보면은 독삼사라고 하잖아요. 독일 삼 사 차량들이 오랜 기간 동안 정말 고급 라인으로 가져갔고 자동차 기술이 뭐 뛰어남을 통해 가지고 뭐 고급화의 대명사, 대명사가 된 게 맞긴 맞아요. 뭐 인정해줘야죠, 그거는. 그러니까 자기들은 독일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나시는 게 뭐가 있나요? 제가 이제 저희 회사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독일은 뭐 벤츠, 비엠더블유, 포르쉐 이런 거 생각나고, 그리고 맥주 생각난다. 딱 요 느낌. 소세지 생각난다. 딱 요, 딱 요 느낌. 딱 요 정도거든요. 딱 요 정도? 그 독일 하면 뭔가 거기서 생산되는 산업품이나 이런 거는 생각 안 하시죠? 자동차 위주 생각이 나요. 그건 자체는 어쨌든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봤을 때 뭐, 뭐겠습니까? 반도체예요. 반도체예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이런 거거든요. 왜 그것처럼 딱 그 이미지가 되는 건데 그쪽 산업 자체가 지금 잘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독삼사가 전기차 기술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자기 자존심이 있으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자기 차 안에 들어가는 원자재를요, 해외 걸 잘 안 씁니다. 갖다 써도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지켜본 다음에 자기들의 뭐 인증을 통과를 하면은 이제 받아들이는데, 벤츠 같은 이런 좋은 기업이지만 우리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꼰대라고 하죠. 예, 쉽게 남거 못 받아들이는 이런 기업들이 어, 우리 다른 나라의 배터리를 쓴다? 그것도 배터리를 쓴다? 전기차에 꽤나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배터리를 쓴다? 이건 정말 의미가 있는 거죠. 그만큼 엘지엔솔의 기술력이 저 타이트하게 통과하기 어려운 벤츠도 통과했다는 부분을 봤을 때는 기술력 부분이나 아니면 가격도 잘 맞춰줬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지엔솔 같은 기업들은 계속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들의 기술력은 충분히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인정은 해야 된다. 이제 인정 좀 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장점이 있는데 독일 삼 사들이랑 일본 기업들, 그들은 원래 남 거 잘 안 받아요. 그냥 다 내가 하자주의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사실은 거기 또 개발 비용하고 또 얼마 들어갈 겁니까? 근데 아이 그럴 바에 차라리 딴 거 쓰자, 딴 데 좋은 거 쓰자 했을 때 한 번 딱 채용이 되잖아요. 그럼 계속 그거 써요. 네, 딴 거 잘 안 바꿉니다. 뭐 벤츠가 지금 뭐 꽤나 많은 지분이 이제 중국으로 이제 넘어갔다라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중국 배터리를 쓸 전기차를 더 많이 압도적으로 채용할 가능성에 대해서 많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결국은 이제 중국의 모든 기업들은요, 중국 정부의 보조금을 다 받아요. 근데 중국 정부도 이제 좀 덜덜덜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언제까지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들 봤을 때 배터리 공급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고, 그리고 엘지엔솔도 어, 벤츠에 공급했으니까 이걸 또 레퍼런스 삼아가지고 다른 많은 기업들한테 또 얘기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나중에 저는 엘지엔솔이 이러다가 거의 지금 티에스엠씨 같은 느낌으로 갈 수도 있겠다 싶은, 싶은 거예요. 티에스엠씨가 정말 많은 이제 이 팹리스 기업들이 반도체 찍어달라고 하는데, 아, 우리 지금 너무 풀이야, 어려워, 빨리 원해? 그럼 삼, 사십 퍼센트 돈 더 내놔, 익스프레 무슨 비용이죠? 더, 더 내놔, 이런 식이잖아요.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이슈로 에스케이온이 미국의 이에스에스 첫 수주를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에스에스, 이에스에스도 제가 몇 년 전에 한참 그 이 전기차 시장, 이 배터리 시장 안 좋다고 한참 막 다들 막 싫어하셨을 때 제가 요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이에스에스도 앞으로 커질 거다. 근데 이제 제가 되게 상처받는 댓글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이 커봤자 얼마나 크냐, 지금 요거밖에 안 되는데 수십 년 후에 얘기를 하고 앉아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이차전지, 배터리잖아요. 배터리가 뭐예요? 에너지 저장해 놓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자동차에 넣기 위해서 혹은 뭐 어디에 넣기 위해서 배터리 크기가 정해져 있는 건데, 그거 말고 더 많은 양의 저장고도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이제 이에스에스거든요. 그러니까 이에스에스라는 게 왜 앞으로 계속 이 테마가 이어지, 이 업종이 이어질 수밖에 없냐. 결국 이에스에스가 빵 뜨게 된 거는 에이아이 때문이에요. 에이아이 때문에 원전 빵 떴잖아요. 그죠? 원전이 왜 빵 떴습니까? 위험하지만 효율성 있게 전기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져, 가져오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오케이. 전기를 생산해서 우리가 가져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그럼 그, 그 과정에서 생산처에서 이제 우리 소비처로 올 때 그 전선 같은 전기를 옮길 때 많이 또 전기가 또 누전되고 이제 사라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전선 관련주들이 뜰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다가 그럼 오케이, 우리가 그러면 이제 바로 옆에다가 공장을, 우리 원전을 지어봐야지 해서 에스엠알이 뜰 수밖에 없는 거고, 전기가 좀 과생산되면은 과생산된 전기를 어디다가 좀 잠깐 저장해 놓을 수 있는 그것도 필요할 것 같아. 그게 이에스에스거든요. 그러니까 업종이 사라질 수가 없어요. 저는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라는 게 사라지지 않는 이상. 그래서 저는 이차전지가, 이차전지 업종이, 이차전지 기업이 결국은 에이아이와 같이 믹스됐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망할 것 같으십니까? 아니요, 저는 안 그런데. 근데 에이아이가 계속 이제 각광받고 이제 계속 이렇게 되는 이상 이에스에스의 가능성은 더 올라가고 우리나라 이차전지 이 배터리 기업들의 수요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저는 이에스에스도 앞으로 기대를 해볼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했잖아요. 제가 불과 한 일, 이 년 전에 이거 이에스에스 얘기할 때 굉장히 리플이 안 좋았다니까요. <laughs> 매출이 별로 안 나온다 그러고. 그러니까 테슬라의 부분이 이에스에스나 아니면 슈퍼차저, 이게 매출이 이렇게 적은데 뭐 이거 가지고 하겠냐, 테슬라는 전기차, 자동차 파는 기업이지 이랬는데 그때 제가 똑같은 얘기 했거든요. 일론 머스크의 자서전을 한번 꼭 보셔라. 거기 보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앞으로 어떻게 회사를 이끌고 나가고 싶어하고 이 산업을, 이 현재 상황을 어떻게 돌리고 싶어 하는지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대로 되고 있어요.
에코프로와 포스코홀딩스 그룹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오늘 뉴스 하나 나왔잖아요. 에이치엠엠 인수. 음, 포스코홀딩스 에이치엠엠 인수, 에이치엠엠을 인수해서 이제 운송 쪽 가겠다. 철강 같은 거 이제 인수, 뭐 뽑아가지고 혹은 뭐 포스코홀딩스도 워낙 또 이 배터리 또 소재 쪽 많이 하니까 그걸 하겠다. 근데 주가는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 빠지는 건 당연해요. 왜냐면은 인수를 하는 기업은 인수하면 돈 써야 되잖아요. 유동자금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유보자금이 나가기 때문에 사실 주가는 떨어질 거예요. 그건 당연한 겁-, 당연한 겁니다. 예전에 에스케이텔레콤이 하이닉스를 인수할 때도 에스케이텔레콤은 돈이 많죠? 우리가 매달 매달 우리 이 기본료라고 이제 몇, 몇만씩 꽂아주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돈이 많고 현금 유동성이 있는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하이닉스를 인수한다고 했을 때 엄청 많은 사람들이 욕했어요. 근데 저는 어, 이거 한번 해볼 만한데 드디어 하이닉스가 좋은 주인을 찾았네. 경영할 수 있고 돈 좀 있는 주인을 찾았네. 이렇게 평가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에스케이텔레콤이랑 가격은 떠, 단기, 단기간 내 주가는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단기간 내에 수조 원이 나가니까. 근데 몇 년 후에 이 기업들의 시너지가 나왔을 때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보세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두 기업의 인수합병, 근데 보니까 아직까지 검토 단계래요. 아니라고는 하진 않았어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검토 단계라고 하는데 일단은 저는 요거 나쁘지 않다 봅니다. 꽤 괜찮아 보여요. 꽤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 요것도 이제 어느 정도 가격으로 책정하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오늘 포스코홀딩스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당연하다. 돈을 줘야 되는 사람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뭐 그 사실 그걸 제외하고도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매력은 제가 예전에 포스코홀딩스 목표가 백만 원 막 제시하면서 얘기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죄송한데 달라진 적은 없어요. 아직까지 달라진 거 일도 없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보고 있고, 지금 뭐 철강은 일본한테 치이지 막 이런 거한테 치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철강에 대한 수요가 높지 않은 상황이고, 뭐 최근에 뭐 살아나니 많이 이런 얘기는 있긴 있지만, 그리고 이제 새로운 매출 구조로 이차전지 소재 쪽으로 했, 했는데 요게 일단 지금은 거의 바닥이에요. 완전히 살아날 수 있는 분위기가 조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의미로 봤을 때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는 지금 한번 공략을 충분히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죠. 기간이 얼마나 걸릴 거라고는 제가 말씀 못 드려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또 막 이십 년, 삼십 년 걸리고 이렇게 하실 수 있겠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제가 말하는 장기 투자는 그냥 최소한 연단위 투자. 네, 이렇게 말씀드려서 포스코홀딩스는 좀 연단위 투자하시기에 좀 충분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에코프로 그룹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본주, 이제 뭐 여러 가지 에코프로 관련 그룹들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저는 어 일단 하반기는 들어왔고요. 마지막 사 분기 때, 그리고 내년 일 분기, 내년 이 분기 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배터리 소재 관련 기업들은요, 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수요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실적이 하나씩 하나씩 비엠부터 살아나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저는 와이오와이의 함정을 빠지지 마라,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함정에 빠지지 마라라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드리는데, 일단은 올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내년에 조금만 좋아도요, 진짜 막 매출액 수천 프로, 수백 프로 상승 뭐 이런 얘기 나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요거를 봤을 때는 어, 확실히 이제 배터리 관련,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은 어, 내년, 올해랑 내년에 이제 빌드업 해가지고 주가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저는 사실 두 기업, 에코프로 그룹 그리고 포스코 그룹, 네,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포스코 그룹도 포스코 퓨처엠 이런 기업, 기업들이요, 다 좋게 보고 있어요. 한번 투자는 충분히 해보실만 하다. 물론 손은 되게 안 나갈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손 나가야 되는 거 아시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차전지 확실히 바닥을 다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다른 방송에서 출연했을 때요, 한 삼, 사 년 전쯤 됐을 거예요. 경기 침체설 한창 그때 막 공포감을 주고 있을 때, 그때 제가 이런 거 말씀드렸었거든요. 메타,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 테슬라 이런 기업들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때 엄청 혼났어요. 내가 지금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인데 무슨 소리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래서 제가 거기다 대고 기술적으로 한 십 퍼센트만 좀 더 밀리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했더니, 사실 이게 영상에도 남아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던 멘트들이 제 유튜브에 제가 되게 재밌게 쇼츠로 올려놨는데 십 퍼센트만 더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던 그 가격대 많이 샀잖아요. 텐배가 나왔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보면은 남들 손 안 나갈 때 그 산업이 죽는 산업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들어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보면은 아마 지금 이차전지 가지고 상처받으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막 나는 뭐 몰빵했는데, 몰빵해가지고 반토막이 날라갔는데 하면서 막, 막 누구를 막 비판하고 막 누구를 욕을 하잖아요. 욕할 거 없어요. 예, 여러분들 다 모든 거는 보면 다 내 잘못이에요. 다 내 잘못이라 생각하고 그걸 또 계기로 공부하고 또 배우고 해야지, 남 탓하다 보면은 그냥 항상 거기서 머무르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지금은 충분히 관심을 가지시고 투자를 해보실만 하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양극재 관련주들에 대해서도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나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작년 올해 이 년 연속으로 이제 인터배터리를 갔다 왔어요. 근데 작년에는 포스코 홀딩스 왔고 올해는 포스코 퓨처엠이 왔더라고요. 물어보니까 제가 올해 초에 왔는데 올해 초 갔을 때도 그랬어요. 저희가 빠르면 사 분기 정도 되면 뭔가 좀 가시권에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했거든요. 물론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그거 듣고 뭐 나가는 방송마다 다 똑같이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일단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긍정적으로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에코프로 그룹들도 사실 저는 전 그룹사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 오히려 지금 최근에 실적이 제일 먼저 돌아선 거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포스코 홀딩스랑 에코프로 두 기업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둘 다 지주사잖아요. 지주사에 대한 어떤 재평가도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매력 있는 기업에 투자하시는 거 괜찮죠. 지금 일단 양극재, 여기서도 이제 분명히 사이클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전 양극재가 가장 핫했고요. 그리고 다 죽었다가 살아나면은 보통 대장이라고 하잖아요. 사실 양극재가 대장이었잖아요. 예, 다시 살아나도요, 얘가 대장 돼요. 그 원래, 원래 잘 가던 애들 뭐 에코프로나 아니면 이제 포스코 이런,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대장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것도 이제 추후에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겠지만 우선 저는 지금 양극재 관련 기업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보시기에 지금 이차전지 투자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공포감을 이겨라. 그리고 이미 또 많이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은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막 지금 투자하실 때다 도망가지 마라 이런 얘기 못해요. 오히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뭔가 많은 사람들 관심이 있고 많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업종은요, 저 같은 이제 일반 방송 출연자들은 멘트하기 싫어해요. 굳이 뭐라고 멘트했다, 뭘 욕을 먹으라고. 근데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희망 고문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 듣기 좋은 소리도 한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머리에 있는 걸 그대로 말씀드리면 지금은 그냥 투자하실 때가 맞다고 봐요. 모든 산업이 다 마찬가지예요. 반도체라는 게 처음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떤 산업이든지 간에 처음 딱 발생하면 기대감이 막 들어갑니다. 엄청 급등해요. 옛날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전에 뭐 닷컴 버블 있잖아요. 그냥 뭐 기업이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뭐 뭐 닷컴이라는 그 홈페이지 주소를 가지면 다 급등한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무지성 매매가 들어와요. 이차전지 똑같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딱 정신을 차리는 이제 이 딱 이 최면이 풀리는 그 시기가 오죠. 그때 되면 이제 안타깝게 개인들의 관심이 제일 많을 때고 제일 많이 매수를 했을 때죠. 근데 그 이후에 촥 떨어지면서 반토막 이상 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걸 당하지 말자라는 이런 느낌으로 다가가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사이 이제 거품이 많이 꺼졌고요. 그리고 이제 그 기업들은 그 어려운 시기를 다 캐즘이라는 그 시기를 어떻게든 다 버텼고 투자를 하면서 연구개발하면서 버텼고, 그리고 그게 이제 조만간 다시 시장이 이 업종이 반등을 했을 때 기업들의 어떤 시장 점유율을 올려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공포감을 이기시고 이차전지를 투자를 하실 필요가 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